옛날 옛적 아주 먼 나라에 한 남자와 여자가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가난하지만 서로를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들 사이에는 아주 예쁜 소녀 게르다라는 아이가 있었죠. 게르다는 아주 착하고 항상 사람들에게 친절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게르다를 좋아했답니다. 어느 날 게르다의 친구인 카이가 갑자기 변해버렸어요. 카이는 게르다와 함께 자주 놀았던 친구였는데 어느 날 눈의 여왕의 마법에 걸려 마음속에 얼음이 생기고 말았어요. 카이는 점점 차갑고 무뚝뚝해졌고 결국 게르다에게도 차가운 말만 했어요. 게르다는 그 말을 듣고 너무 슬펐어요. 왜냐하면 카이가 자신을 그렇게 대하는 것이 너무 마음 아팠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게르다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카이를 구해야겠다고 결심한 거죠. 여행 중에 게르다는 꽃을 가진 할머니를 만났어요. 할머니는 아주 지혜로운 분이었어요. 그녀는 게르다에게 말했어요. 할머니는 게르다에게 마법의 꽃을 주었어요. 그 꽃은 게르다가 마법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줄 거라고 했죠. 게르다는 할머니의 말을 듣고 더 열심히 눈의 여왕의 성을 향해 나아갔어요. 그녀는 얼음 왕국을 헤치며 결국 눈의 여왕을 만났어요. 눈의 여왕은 차갑고 무서운 얼굴로 게르다를 바라봤어요. 게르다는 두려워하지 않고 대답했어요. 저는 카이를 구하러 왔어요. 제 친구가 마법에 걸려 얼음 속에 갇혔어요. 그를 다시 찾고 따뜻한 마음을 되돌려주고 싶어요. 그럼 너는 나의 마법을 풀 수 있을 만큼 강한가? 이 조각을 풀어야 그를 구할 수 있다. 만약 너의 마음이 얼음 속에 갇히지 않는다면 그를 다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카이는 여전히 차가운 눈 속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가 차가운 얼음에 갇혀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게르다는 카이를 향한 사랑으로 그의 마음을 녹이기 시작했어요. 카이의 마음이 점차 녹아갔어요. 얼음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죠. 결국 카이는 게르다의 사랑에 의해 마법에서 벗어났어요. 그의 눈은 다시 따뜻하게 빛나고 그의 마음도 다시 따뜻해졌어요.